자, 안녕하십니까. 일등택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맛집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해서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시흥시 그 경찰서 뒤편에 보면 그 은희네 그 해장국이라고 있어요. 예. 제가 오늘 솔직히 감기가 걸려갖고, 아, 제가 매우 맵거나 얼큰한 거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아, 땀 좀 빼면서 오늘 먹어볼까 해서요. 왔어요. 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네. 땀 많이 흘릴 것 같아서 수, 수건도 준비했어요, 수건도. 여기 건물 그 지하에도 주차시킬 수 있고 바깥에다도 주차 그냥 시킬 수 있어요. 여기 건물 이 층에 가면 여기 제주 은희네 해장국인데 여기가 그 체인점이잖아요. 예, 체인점인데 맛이 다 틀려요. 예, 근데 여기가 진짜 지금 제가 먹어본 중에서 해장국 원, 투, 쓰리 안에 드는데요. 자, 한번 가볼까요? 야, 내가 이거 웬만하면 소개 안 시켜주는데, 야, 자, 여기 뭐야? 일 층에 있어? 어, 일 층인가 보네요. 예, 알아서 찾아오세요. 일 층이야. 자, 왔어요. 자, 한번 보세요. 해장국 나왔습니다. 아, 이제 금방 나왔는데 제가 카메라 설치하고 뭐 하느라고 시간 좀 걸려서 조금 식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마늘도 따로 이렇게 나와요. 예, 뭐 깍두기, 예, 뭐 기본이죠. 예. 잠깐만요, 제조 좀 할게요. 아, 이게 감기 걸려갖고 이게 다대기가 조금 이렇게 매콤해요. 예, 나는 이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오늘은 좀 땀 좀 흘리면서 먹으려고 일부러 여기 온 거예요. 예, 여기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여기 안에 이 당면 있잖아요. 당면. 이, 이 면. 이거 괜찮더라고요. 예, 식감도 좋고 이게 선지도 들어있고, 예, 여기 소고기 있잖아요. 예, 소고기도 들어있고 이거 한 그릇 먹으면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나는 이상하게. 예, 잠시 대기. 자, 이거 뜨거워서 나는 이렇게 덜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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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고기 좋죠? 예. 고기. 아, 뜨거워.
보통 이렇게 말아서 먹는 분도 있고, 이 건더기를 먼저 거-, 건져서 먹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먼저 여기 있는 건더기부터 먼저 다 건져 먹고, 그리고 밥을 말아, 말아서 먹고 그래요. 고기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음, 음, 됐다. 음. 아, 음, 음. 고기가 연해, 연해. 음. 국물이, 자, 이거 소고기, 소고기. 자, 일단 먹어볼게요. 음. 자, 이게 뜨거워서 저는 이렇게 덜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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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소고기 먹었죠? 네. 고기. 콩나물도 있고, 당면도 있고, 소고기 있고, 파, 무, 우거지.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다 섞여 있어요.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오늘 해장하네. 음, 음. 진짜 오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괜찮아요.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맛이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얘기합니다. 아, 아, 국물이 확실히 국물이 틀리네. 콩나물도 있고 당면도 있고 소고기 있고 파, 무, 우거지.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다 섞여 있어요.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오늘 해장하네. 음, 음. 진짜 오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괜찮아요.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맛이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얘기합니다. 아, 아, 국물이 국물이 확실히 진해요. 국물이. 와, 나 이거 딴 건 몰라도 국물이 너무 많이 맛있어.
음. 이 소고기 안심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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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거 고추 못 먹어요, 못 먹어. 이거 먹으면 입에서 피나요, 피나. 풋고추하고 뭐 있죠? 아사기 고추는 먹는데 이건 못 먹겠더라고. 청양고추는. 음. 닭고기도 정확, 딱 적당히 익은 것 같아. 음. 나는 건더기를 다 넣어서 먹고 따로 먹고 그리고 밥 마른 거. 음. 아, 감기 걸렸는데 싹 풀리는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아, 나 마이, 마이크 안 가져왔다. 야, 아까 소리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마이크 없어도 되겠죠? 안 들리나? 고기가 이거 안심, 안심 같아. 아, 음. 여러분 물을 좋아해갖고 밥 먹을 때도 물을 거의 막 반통 이상 먹어요. 아, 아, 진짜. 와이프가 야채 팔라고 그랬는데 해장국 진짜. 자, 오늘 은희네 해장국. 자, 시흥시 그 경찰서 뒤편 쪽에 있어요. 여기 한번 이 만약에 콜을 받고 왔을 때 한번 오세요. 만약에 이게 좀 이상하거나 맛이 어, 야, 별로야, 여기 어, 너 왜 거짓말해, 이렇게 먹고 나서 진짜 별로였고 맛이 없다면 저한테 댓글 보내주세요. 내가 진짜 돈 붙여줄 테니까. 아, 진짜 진짜 괜찮아요. 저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예? 아, 자, 오늘 자 처음으로 이거 찍었는데 이상하시죠? 좀 저는 처음에 이상하게 어색하더라고요. 두 번, 세 번은 잘 찍는데 처음에 어색해. 예.
자, 이거 오늘 영상 올리고 또 제가 그, 어, 하나 또 소개해 줄 집이 하나 또 있어요. 대고대 곰탕집인데 이거 아마 영상 끝나고 나올 거예요. 예. 근데 그거는 먹기 전에 영상을 다 찍은 거라, 어, 먹방은 안 보여, 먹방은 없을 거예요. 예. 자, 오늘 자, 은희네 해장국집 여러분들 한번 찾아오세요. 아, 잘 먹었다. 아, 좋아. 아.